찬송가 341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이세. 아멘. 열왕기상 22장입니다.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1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사람들 앞에서 잘 보이고 세상 앞에 화려하게 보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속사람과는 전혀 다른 겉사람의 모습을 포장하곤 합니다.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삽니다. 성도의 인생 무대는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결국 모든 인생은 두 가지의 무대에 등장하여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여호와 앞에서입니다. 이를 코람데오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사람 앞에서입니다. 이를 코람 호미니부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람 앞에서의 삶을 위하여 힘쓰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등장합니다. 41절을 보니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라고 말씀합니다. 아합 왕이 22년간을 이스라엘을 통치했는데 그의 통치 4년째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아합, 남유다는 여호사밧이 통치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의 아합은 열왕기상 16장 30절에 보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다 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호사밧은 어떤 왕으로 평가받습니까? 그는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두 가지의 인생 무대를 밟고 살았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는 여호와 앞에서 살았습니다. 43절을 보시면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사밧이 아버지의 길로 행하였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아버지인 아사는 어떻게 행했는지 열왕기상 15장 11절을 보시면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사는 다윗같이 행했다라고 얘기하는데 다윗은 또한 어떤 삶을 살았는가 보니까 열왕기상 3장 6절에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정직함이 아사에게 본이 되었고 아사의 정직함은 또다시 여호사밧 왕에게 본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던 조상들과 아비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마음의 정직을 겸비하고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다른데도 여호와 앞에서 동일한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평가 기준은 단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들 왕들은 여호와 앞에서 자기의 중심을 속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지적에 곧바로 용서를 구한 왕이었습니다. 아사 왕은 유다의 종교개혁을 강행하였고 심지어 가족 중에 한 사람까지도 그의 권좌에서 내려오게 만들면서 과감하게 우상숭배를 경계했던 사람입니다. 여호사밧은 다윗과 같이 죄 앞에서는 과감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용서를 구하고 우상숭배와 같은 더럽혀진 신념들을 바로잡는 데 평생을 이바지하면서 산 왕입니다. 여호와 앞에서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 앞에서만 눈속임하며 산 것이 아닙니다. 평생토록 여호와의 감찰하심 속에서 흐트러짐 없는 신앙의 자세를 유지해 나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사람 앞에서의 삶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여호와 앞에서 살았으면서도 또 다른 한편으로는 완전 무흠하게 살지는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43절의 후반부를 보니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부터 이어져 내려오던 산당의 악습은 솔로몬 이후 유다의 4대 왕에 걸쳐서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이 산당을 철폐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눈을 의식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리차드 히스의 이스라엘 종교라고 하는 책에 보면 산당은 단순히 높은 산 위에 차려져 있는 제단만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남왕국이 멸망하는 그 시기까지 약 45%의 가정 주거지에서 제의 물품들이 발견이 됩니다. 이것은 산당이 각 가정 안에도 차려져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산당을 없애는 일은 많은 국민들에게 원성을 살 수 있는 부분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힌트를 드라빔을 감추어 달아났던 라헬의 이야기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드라빔은 가정에 모셔놓은 신입니다.
라반이 자신의 가정에 모시고 있던 우상의 드라빔이 없어진 것을 알고 야곱의 일행을 뒤쫓아옵니다. 라헬도 드라빔을 원했던 것이고 라반 역시도 그 드라빔을 소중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류시키지 않았으면 라반은 야곱을 해할 정도로까지 드라빔을 가지고 달아난 그 일당들에 대해서 분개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드라빔을 잃어버리니까 눈이 뒤집혀 버렸던 것입니다. 따라서 여호사밧은 이 부분까지 대대적인 개혁을 강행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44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 기자는 이스라엘 땅에 진정한 평화가 있었던 샬롬의 왕국은 솔로몬 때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열왕기상 4장 24절에 보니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평화를 누립니다. 그가 만든 평화가 아닙니다. 평화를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하늘의 선물이 평화로 땅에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솔로몬의 범죄 이후서부터는 남유다와 이스라엘 간에는 끊임없이 전쟁이 이어질 뿐 아니라 두 나라 안에는 평화다운 평화가 찾아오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화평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사밧이 화평하게 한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만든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하늘이 내려준 평화가 아닙니다. 여호사밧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고 아사와 바아사 간의 전쟁이 일어났던 그 전쟁의 고리를 끊어내고 싶어서 아합과 자식 간의 정략 결혼을 통해서 화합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아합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았던 여호사밧의 눈치 싸움이 결국 거짓된 화평을 두 나라 간에 만들어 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악한 왕조와의 함께함으로써 유다 나라는 악한 이스라엘 왕조와 닮아나가게 되는 단초를 마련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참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때 이런 말을 자주 하십니까?
사람에게 실망하게 될 때, 그래도 신앙은 갖고 살아야 되니까 신앙 잃지 않기 위해서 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면서도 때로는 동시에 사람 앞에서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영향을 받으면 천연색 짙은 화초와 같이 예쁘고 청청하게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혀와 악의를 일삼는 술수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의 가지는 꺾이고 푸른 잎사귀는 찢겨져 나가고 뿌리가 들썩들썩이는 듯한 심각한 치명상을 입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여호와 앞에 서 있기 위해서 인내하고 견뎌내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이 우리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을 기뻐하셨습니다. 그 길이 어렵다고 피곤하다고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길로 가고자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신앙생활을 잘 지켜나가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양다리 신앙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왕의 신분을 가진 자입니다. 세상이 썩어가고 있는데 나만 괜찮으면 돼 라고 하는 의식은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세상이 아파하고 갈 길 몰라 방황하고 있을 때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왕이 진정한 왕인 것입니다. 전쟁이 벌어지면 백성들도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을 헤아리며 여호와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왕이 진정한 왕인 것입니다. 이것이 비단 국가가 위기에 처하게 되는 이방 민족의 침략에 대해서만 요구되는 자세입니까? 영적 전쟁으로 우상과 악한 영의 침략에 의해서 백성들의 신앙이 흐트러질 때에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들의 거룩한 성벽이 되어달라고 간청해야 되는 것이 왕의 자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바로 우리를 위한 죽음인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분은 죽지 않아도 됩니다. 그는 죽어야 되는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허물과 죄를 떠안으시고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왕 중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의 종이 아닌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께 만족을 드리고자 하는 제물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의 살리심의 은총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여호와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얻게 되었습니다. 코람데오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면서 그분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에 정직한 행실과 생각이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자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직하게 한 주간을 보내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도우심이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일을 보내고 한 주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첫날입니다. 세상 속에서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늘 여호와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결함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삼가 말씀에 주의하며 살아감으로써 복을 얻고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세워주셨사오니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학교 생활도 이끌어 주옵소서. 또한 직장 생활을 하는 자녀들은 성실의 열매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체가 연약한 중에 있는 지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장로님들이 황해노회에 다녀오시게 되는데 주의 교회를 견실하게 세워가는 일에 일꾼 삼아 주셨사오니 노예 일도 잘 마무리 짓고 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라와 민족 위에 하늘로부터 임하여지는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가 마음을 돌이키고 다시 한번 전 세계 모든 민족과 함께 하늘의 평화를 맛보게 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